엄청 피곤했는지 지금 오후 4시가 돼서야 깨버린 거예요. 그래서 창밖을 봤더니 역시나 해가 완전히 졌더라고요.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게 오후 4시에 런던 하늘이에요. 완전 해가 꽉 져버렸죠. 그래서 지금 늦게 일어나가지고 샤워까지 하고 왔는데요. 그러고서 뭐라도 먹긴 해야 되는데 귀찮기도 하고 또 과제하러 다시 내려갈 생각이라 지금 불닭볶음면이나 만드는 중이에요. 이거나 먹고 나서 얼른 또 세탁할 게 있어가지고 빨래하러 내려가려고요. 그러면서 내려가는 김에 거기에서 공부까지 하고 이따가 빨래한 거 가지고 올라와서 바로 또 잘 생각이에요. 지금 불닭볶음면을 먹고 나서 쓰레기도 버리고 이제 공부도 하고 빨래도 하고 하러 내려왔는데요. 이게 진짜 오후 4시에 하늘이라는 게 믿기나요? 와, 완전 까매졌어요. 지금 빨래기만 돌려놓고 다시 공부하는 방으로 가려는데요. 오늘따라 유난히 사람이 많아가지고 줄 서가지고 하느라 되게 애먹었었어요. 다들 이제 집에 돌아갈 쯤 시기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많더라고요. 그럼 바로 공부하는 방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지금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하는 방에는 역시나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. 하긴 방학에 과제가 나오는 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테니까요. 아마 오늘은 계속 잘 때까지도 과제만 하다가 잘 것 같아가지고요. 더 이상 내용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러면 여러분 미리 인사하도록 할게요. 잘 자고 내일 봐요. 빠빠이. 저는 오늘 이거랑 또 이거를 먹으려고요. 어제랑 오늘 계속해서 거의 굶다시피 했더니 너무너무 배가 고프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교회에 있을 때도 너무 어지럽고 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저를 위해서 간만에 선데이 로스트를 먹으러 펍에 왔어요. 지금 이게 게살이랑 연어 요리인데요. 진짜 완전 사랑스럽게 생기지 않았나요? 향기부터 올라오는 게 되게 고소하면서 군침이 도는 그런 향기가 나요.
그리고 그거랑 같이 늘 나오듯이 식전빵이 같이 나왔는데요. 여기 식전빵은 정말로 바삭하면서 고소한 게 또 버터가 굉장히 또 특별하게 더 고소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담백하면서 짭짤하면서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에피타이저가 먼저 다 나왔는데요. 에피타이저를 먹으면서 메인 메뉴를 기다리도록 할게요. 방금 얘기했던 연어랑 게살이 들어간 그 요리예요. 여러분들, 전체적으로 어떤 맛이 나냐면요. 약간 피시 케이크에 가까운 그런 맛이 나는데요. 비린 맛은 전혀 하나도 안 나고요. 오히려 고소하면서 그 생선의 풍미가 굉장히 향긋하게 올라오는 듯한 즐거운 맛인 것 같아요. 요리에 있던 그 빵을 벌써 다 먹어버려가지고요. 지금 연어랑 게살이 좀 남았거든요. 그래서 바게트에다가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바게트에다가도 찍어 먹어보려고요. 이렇게요. 이제 beef가 나왔는데요. 오늘은 안타깝게도 감자가 다 떨어졌다고 해서 감자 없이 달라고 했어요. 원래 평소 같으면 물론 지난달에는 이제 할로윈이 있어서 mashed pumpkin이 나오긴 했지만 오늘은 원래대로면 그 으깬 감자가 나왔어야 됐거든요. 근데 오늘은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없이 달라고 했죠. 그래서 beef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이 beef 고기랑 같이 요크셔 푸딩이라는 이 빵이랑 이것저것 구운 감자 그리고 찐 채소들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나와요. 그리고 이 갈색 소스가 굉장히 깊으면서 어두운 맛이 나는데 그 맛이 이 고기랑도 잘 어울리고 그 고기랑 같이 이 빵을 같이 먹었을 때 굉장히 묵직하면서도 사람을 기분 좋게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맛이 나서 좋더라고요. 참고로 요크셔 푸딩은 이름은 푸딩이지만 사실상 그냥 빵이에요. 이름만 푸딩일 뿐이죠. <laughs> 그리고요. 같이 찐 채소랑 그리고 여기다가 요크셔 푸딩을 약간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 갈색 소스에다가 묻혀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셀피 모드일 때는 잘 안 찍혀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 찍어봤어요. 맛있어 보이죠? 여러분들, 아, 짠! 결국에는 다 먹었어요. <laughs> 만에 사람답게 점심을 먹었더니 기분도 좋고 건강도 뭔가 되찾은 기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되찾은 건강도 있으니까 집에 가서 마저 힘내가지고 과제를 얼른 끝내야겠어요. 그러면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잘 자고 내일 봐요. 빠빠이.